Under President Trump, promises made are promises kept, and a new day for crypto innovation, opportunity, and excellence has finally arrived. Crypto technology shifts economic power from centralized institutions back into the hands of the people. It's transformational. The wrong leadership, our past administration, feared this transformation.
네, 바로 이 미국에서는 인공지능 그리고 암호화폐에 대한 이 하원 청문회가 있었습니다. 여기서 방금 보신 이 톰 에머 공화당 하원 의원이죠. 지금 이 에머 하원 의원이 한 발언, 미국에서 굉장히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 트럼프 대통령 당선으로 인해서 이제 암호화폐의 새로운 시대가 찾아온다는 내용인데요. 특히나 이 발언에서 우리가 좀 중요시 봐야 할 부분은요, 이 경제적 권력을 중앙 집권화된 기관들로부터 일반 시민들, 네, 일반 시민들의 손으로 되돌려주는 그런 좀 혁명적인 변화, 이 발언을 굉장히 좀 우리가 주목해서 봐야 합니다. 저는 이 발언을 듣고 뭐 마치 정말 망치로 뒤통수를 한 대 얻어맞은 듯한 그런 느낌이었는데요. 이게 바로 뭘 말하고 있느냐, 바로 그 직접적인 언급은 없었어도 이게 바로 리플 XRP가 아니겠느냐. 네, 지금 해석으로는 리플을 지금 당장 사라 그런 외침으로까지 들릴 정도였습니다. 그만큼 이건 리플에 대해서 꼭 집어서 이야기하진 않았지만 그만큼 리플과의 관련 있는 그런 발언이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과거 바이든 정부는 굉장히 좀 이런 변화를 거부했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발언을 쭉 이어나갔는데요. 바로 그 대표적인 사례 SEC와 리플과의 그 소송이라고 할 수 있겠죠. 네, 에머 의원은 이 겐슬러의 암호화폐 산업 억압은 불법이었다 이렇게까지 이야기를 하면서 정말 좀 강도 높은 그런 비판을 했습니다. 그만큼 이제 트럼프 행정부에서는 이런 암호화폐 산업을 억압하지 않고 육성하겠다 이런 내용을 발표했죠. 이건 뭐 에머 의원뿐만 아니라요. 이 하원 의원 청문회에서 계속해서 이런 이 디지털 자산에 대한 강제적인 규제의 잘못을 계속 지적을 했습니다. 자, 우리가 여기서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거는요. 지금 이 미국의 움직임, 뭐 물론 우리가 어느 정도 예상을 한 움직임이긴 합니다만 지금 우리 기대한 것보다 더 발빠르게 그리고 더 강도 높게 지금 움직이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제 앞으로 좀 구체적인 내용들도 나와주고 있는데요. 디지털 자산 규정에 대한 바이든 이후에 이 명확성, 지금 이제 명확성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곧 트럼프 행정부에서 이 명확성에 관련된 내용이 나와주겠죠. 그죠? 그렇게 된다면 이 리플의 가격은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엄청난 급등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나 미국에서 지금 현재 이 암호화폐 산업의 글로벌 경쟁력을 유지한다는 걸 굉장히 좀 중요시 여기고 있어요. 그만큼 좀 뒤처지지 않았냐 이런 좀 위기의식이 있는 겁니다. 왜 그럼 그동안 뒤처졌냐? 바로 아까 말씀드린 그 바이든 행정부의 이 규제기 때문에 그렇죠. 자, 그렇다면 여기서 가장 선제적으로 치고 나갈 수 있는 코인이 어떤 코인이냐? 뭐 다들 아시듯이 당연히 리플입니다. 자, 리플의 뭐 기술적인 특징 뭐 다들 아시겠지만요. 뭐 초당 transaction 처리 속도 같은 경우도 다른 코인들과 뭐 비교가 안 되죠. 그죠? 네. 이 transaction per second라고 하는데 그 TPS가 리플은 한 1500 정도 된다고 합니다. 뭐 비트코인은 7 TPS, 이더리움도 20에서 한 30 TPS 정도밖에 되지 않죠. 네. 뭐 비교가 불가할 정도로 빠릅니다. 뭐 물론 그 이후로 나온 다른 알트코인들도 이런 속도를 좀 가지고 있는 그런 코인들도 나오고 있습니다만, 다만 이제 전통적인 우리가 이야기하고 있는 그런 또 이 메이저 코인, 뭐 비트코인, 이더리움, 리플 이 정도잖아요. 그죠? 여기서는 지금 정말 좀 독보적인 그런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나 이 전통적인 국제 결제 시스템, 네, 스위프트 그 한계를 해결할 수 있는 독보적인 코인이 바로 리플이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러 이야기들이 나와주고 있고, 특히나 이 미국에서도 아무리 좀 급진적인 변화를 한다고 하더라도요, 기존에 있는 어떤 금융 시스템, 네, 전통 금융 시스템을 뭐 하루아침에 뒤바꿔 놓을 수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중앙은행과의 굉장히 좀 협력, 통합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리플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각국에서 지금 논의되고 있는 뭐 CBDC가 있죠. 네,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요런 또 발행 그리고 관리에 아주 적합한 그런 플랫폼을 제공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이 리플 XRP를 네, 브릿지 통화로 사용을 한다면 이 CBDC 간에 굉장히 좀 상호적으로 네, 협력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많이 있죠. 자, 요런 내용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리플을 정말 좀 계속해서 지켜봐야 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리플은 최근에 뭐 남미뿐만 아니라 뭐 유럽, 뭐 얼마 전에는 네, 포르투갈이죠. 제가 그것도 어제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지금 현재 각국의 중앙은행들 그리고 이제 각국의 기업들이 이 리플의 기술을 활용한 국경 간 결제 시스템을 지금 실생활에 지금 도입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죠? 자, 그런데 아직은 그런 내용들이 이런 엄청난 좀 변화들이 가격에는 지금 그렇게 지금 크게 반영되고 있진 않아요. 자, 그렇다면 지금은 뭐냐? 숨고르기를 하고 있다. 우리가 이렇게 좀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죠? 그래서 제가 뭐 지금 구간 뭐 3,000원대 구간에서는 얼마든지 뭐 정말 매수가 가능하다라고 계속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요. 자, 지금 이렇게 전 세계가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미국은 지금 정부 차원에서 하원 의원들이 지금 저렇게 네, 암호화폐 기술로 인한 변화를 자, 지금부터라도 계속 준비를 해 나가야 된다, 이렇게 열변을 토하고 있죠. 그죠? 이제 조금 좀 아쉬운 건 우리나라는 그런 움직임이 아직은 좀 없습니다. 다만 이제 정부에서는 움직임이 좀 더디지만요. 국내 투자자분들은 그래도 좀 다행스럽게 발빠른 움직임을 보이고 있죠. 그죠? 뭐 리플의 거래량이 뭐 전 세계에서 뭐 거의 국내가 최대라고 하고요. 그리고 이제 리플 보유 국가별로 따져도 아마 우리나라가 뭐 거의 순위권이 아니겠느냐 이런 내용들도 좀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런 거는 좀 그나마 다행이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이 코인 시장에 계신 우리 투자자분들, 우리나라 이제 홀더분들 굉장히 좀 발빠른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나 지금 이 개인 거래, 네, 덱스 거래죠. 이 덱스를 지금 굉장히 좀 많이들 이용을 하시는데요. 올해 가장 이 코인 업계에서 뜨거웠던 게 바로 이 트럼프 대통령의 오피셜 트럼프였죠. 그죠? 역시나 이 오피셜 트럼프도 덱스 시장에 가장 먼저 네, 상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무려 이틀 만에 네, 408배가 급등을 했죠. 네, 엄청난 급등을 보였습니다. 그런데 사실 또 이 밈코인 쪽에서 보면 그게 또 그렇게 뭐 강한 상승은 아니에요. 자, 지금 이 탈중앙 거래의 거래액은요, 하루 거래액이 지금 거의 한 80조에 가까울 정도로 엄청나게 지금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국내 암호화폐 업계 관계자도 이런 이야기를 하죠. 돈이 되는 곳에 투자자는 몰리게 마련이고 국내 암호화폐 투자자는 이미 해외 덱스로 이동하고 있다. 네, 그렇죠. 이미 이동하고 있습니다. 돈이 되는데 어떻게 이동을 안 할 수가 없죠. 그죠? 뭐 불과 일주일 동안 네, 8조, 네, 8조가 지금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지금 국내에서도 우리 투자자분들이 네, 정부보다 훨씬 더 빠르게 움직이고 있다. 이런 점은 굉장히 좀 다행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요, 이게 이제 트럼프 코인의 차트거든요. 자, 요 상승률을 보시면 네, 4만 퍼센트죠. 네, 4만 퍼센트니까 한 400배 정도 되는 거죠. 그죠? 이게 이제 1시간봉, 네, 1시간봉으로 보고 있는 건데, 자, 이렇게 지금 불과 뭐 하루 이틀 만에 이렇게 엄청난 상승을 보였습니다. 네, 뭐 400배 이상의 상승을 보인 거죠. 그죠? 자, 그런데 이거는 좀 우리가 아셔야 됩니다. 요거를 제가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자, 국내 거래소는 어떤가요? 자, 이렇게 400배 이상 오른 다음에 상장을 합니다. 지금 뭐 잠깐 국내 거래소 빗썸에 있는 네, 트럼프 차트를 볼까요? 네, 이렇게 잠깐 보시면은 요거를 좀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네, 엄청난 상승을 보인 다음에 그때 상장을 해요. 그때. 자, 이미 해외에서는 이미 저 밑에서부터 이렇게 엄청나게 지금 급등을 했죠. 그리고 나서 이때 상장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당연히 이렇게 급등을 보인 이유이기 때문에 가격 조정이 나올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국내 거래소만 이용을 하시는 건 굉장히 좀 불리한 그런 투자를 하고 계시는 거다. 요거를 좀 네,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게 뭐 단순히 이 트럼프 코인뿐만이 아니죠. 네, 또 해외에서 굉장히 좀 화제가 된 코인, 네, 또 이 피넛이라는 코인이 있습니다. 자, 피넛이라는 코인 보이시죠? 자, 이 코인은요, 불과 뭐 한 달도 안 되는 뭐 보름 만에, 네, 여기 퍼센트 보이시나요? 네, 3,400만 퍼센트가 상승을 했습니다. 3,400만 퍼센트면은 어느 정도인가요? 네, 34,000배죠. 100원을 투자했으면 불과 보름 만에 네, 3,400만 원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국내는 어떤가요? 이렇게 오른 다음에 이때 상장을 시켜요. 그리고 또 하나, 이 과거에는 이 CEX에 쉽게 말하면 이 중앙화 거래소에 상장을 하려면요, 네, 미리 이 코인 재단이 여러 좀 VC들로부터 네, 투자를 좀 받고요. 그리고 또 여러 시리즈 투자를 받으면서 가격이 굉장히 오른 상태에서 또 상장을 합니다. 그런데 그 과정을 일반 개인 투자자들과 함께한다. 이게 바로 어떻게 보면 이 밈코인, 네, 그리고 이 덱스의 어떤 네, 장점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이 국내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 있는 코인 투자자들이 일로 돈이 안 몰릴래야 안 몰릴 수가 없는 겁니다. 그렇잖아요. 누가 이제 이 높은 가격에 사고 싶겠습니까? 나도 좀 이렇게 낮은 가격에 사고 싶다. 이런 분들만 지금 이렇게 투자를 하고 계시는 거죠. 뭐 국내 거래소에 또 상장된 뭐 고트, 이 고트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고트도 상장하고 나서 보이시나요? 네, 3,100만 퍼센트가 상승을 했어요. 그리고 나서 국내 거래소에 상장을 하는 겁니다. 네, 정말 좀 불합리하죠. 자, 이렇게 제가 이런 내용들을 말씀을 드려도 이 국내 거래소만 이용하시겠다고 고집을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습니다. 왜냐하면 너무 또 어렵고 복잡한 거 아니냐, 아, 이거 내가 할 수 있나? 이런 또 생각을 하신 분들도 의외로 있어요. 이게 뭐 굉장히 어려운 것도 아니고, 네, 조금만 관심을 가지시면 누구나 할 수 있는 건데 그런 생각을 가지고 계신 분들까지 제가 뭐 뭐라고 할 수는 없고요. 그런데 나는 좀 이렇게, 네, 수백 배, 수천 배, 뭐 정말 대박이 나면 수만 배까지 오르기 전에 이렇게 좀 남들보다 좀 미리 먼저 사서 이런 수익을 보고 싶다, 이런 분들도 분명히 계시거든요. 이런 어려운 거 내가 좀 도전해보고 싶다, 뭐 덱스 거래라는 걸 내가 잘 모르지만 이번 기회에 나도 한번 좀 배워보고 싶다, 이런 분들도 분명히 계십니다. 자, 그런 구독자님들께는 제가 요 관련해서 하나 좀 말씀을 드릴 코인이 하나 있는데요. 지금 미국에서 굉장히 지금 이슈가 되고 있는 내용입니다. 근데 이 코인이 아직 출시를 안 했어요. 아직 런칭을 안 했습니다. 지금 이 코인 하나만을 지금 목이 빠져라라고 정말 잠도 안 자고 계속해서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해외에서는 엄청나게 많아요. 바로 이 마크 큐반, 네, 마크 큐반의 코인인데요. 지금 이 마크 큐반은요, 이 트럼프가 밈코인을 출시했을 때 굉장히 비판을 했습니다. 그런데 본인도 이제 코인을 낼 것이다라는 트위터를 올렸죠. 네, 대신 이제 자기는 이 코인에 나오는 수익을 전부 다 미국 정부에 뭐 기부 방식으로 제공을 하겠다, 뭐 지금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코인을 뭐 국내에 계신 분들뿐만 아니라, 네, 미국에서는 지금 정말 이거를 지금 계속해서 이 관련된 내용들, 소식들, 그리고 이제 on-chain 데이터라고 그러죠. 결국엔 이 상장하기 전에 어떤 좀 움직임이 있을지 그런 것들을 정말 계속 분석을 하고 있는 그런 분석팀들도 있고요. 커뮤니티들도 있습니다. 저도 지금 거기에 참여를 좀 해보려고 지금 계속해서 저도 이 소식을 지금 분석하고 있는데요. 지금 그래서 저도 이 늦은 나이에, 네, 영어 공부를 지금 하루에 3시간씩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요거를 관련된 소식을 제가 전달받을 때 우리 구독자님들께 제가 특별히 좀 실시간으로 다 무료로 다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뭐 우리가 이 해외에서 뭐 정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잠도 안 자고 지켜보고 있는 그런 사람들보다 더 빠르게 뭐 선취매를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그들과 비슷한 시점에 만약 우리가 투자를 할 수 있다면, 네, 제가 보기엔 정말 일생에 한번 있을 수 있는 그런 기회지 않겠느냐, 뭐 이런 생각까지 합니다. 일단 뭐 저는 지금 계속해서 지켜보고 있으니까요. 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나도 좀 그렇게 선취매를 좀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분명히 저는 계실 수 있다고 봅니다. 네, 그런 분들은 지금 영상 하단 보시잖아요. 네, 영상 지금 하단에 딱 보시면은 이 더보기라고 있어요. 네, 더보기를 클릭을 하시면요, 저한테, 네, 카톡 메시지를 보내실 수 있는 링크가 하나 있거든요. 네, 파란색 글씨로 된 그거를 클릭하시면 저한테 카톡 메시지를 보내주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카톡 메시지를요, 저한테 뭐라고 보내주시냐면, 네, 간단하게 숫자 8번을 좀 먼저 적으시고요. 그 다음 선취매, 네, 나도 좀 선취매를 하고 싶다, 이렇게 좀 저한테 말씀을 해주시면 제가 아, 이 구독자님은 요 코인을 남들보다 좀 빨리 매수를 하고 싶은 그런 관심이 있으신 분이구나 라고 제가 알 수가 있겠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저한테 숫자 8 선취매 요렇게만 저한테 카톡 메시지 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요 마크 큐반 코인 관련된 내용이 나올 때 우리 구독자님들께 실시간으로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이 덱스 거래를 혹시라도 어떻게 거래하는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그 내용도 제가 가이드라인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게 어려운 게 아니에요. 네, 쉽습니다. 근데 이제 지레 겁먹고 계시는 분들도 좀 많으신 것 같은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아, 나는 좀 그런 거 귀찮다 하시는 분들 말고요. 나는 좀 이렇게 수백 배 수천 배 오르기 전에 먼저 좀 투자하고 싶다는 분들, 그런 분들만 저한테 이렇게 카톡으로 좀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이제 구독자님들과만 함께하고 있으니까요. 혹시라도 아직 구독을 안 눌러주셨다면요. 네, 구독과 좋아요 다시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